1990년대 인터넷은 세상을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사람과 사람, 도시와 도시, 대륙과 대륙이 실시간으로 연결되며 정보는 더 이상 지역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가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로 묶이면서 데이터는 새롭고 예측 불가능한 흐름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살던 물리적 세계는 디지털로 확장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웹사이트의 수는 수개월 만에 수천 개에서 수십만 개로 늘어났고 이메일, 포럼, 온라인 거래는 수십억 건의 데이터를 만들어냈습니다. 데이터는 넘쳐났지만 문제는 그것을 분석하고 이해할 방법이 없다는 데 있었습니다. 기존의 기술로는 이 거대한 흐름을 감당할 수 없었기에 새로운 접근이 필요했습니다. 수많은 정보가 생겨나자 기업과 연구소는 더 크고 빠른 컴퓨터 인프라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저장 장치의 용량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고 병렬 연산과 분산 서버 기술이 본격적으로 도입되며 대규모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AI가 되살아날 토양을 만드는 과정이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빅데이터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단지 많은 양이 아니라 구조화되지 않고 빠르게 생성되며 다양한 유형을 가진 데이터를 의미했습니다. 스마트폰, 센서, CCTV 등 수많은 디지털 장치가 사람들의 행동과 환경을 실시간으로 기록하면서 AI에게는 마치 살아있는 세상이 주어졌습니다. 빅데이터의 시대는 기존 분석 방식에 큰 충격을 줬습니다. 정형화된 표본에서 패턴을 찾던 과거 방식은 실시간으로 변하는 복잡한 데이터에 적합하지 않았죠. 대신 AI는 스스로 패턴을 찾아내고 학습하는 능력을 필요로 했고 이것이 이후 머신러닝과 딥러닝의 필연적 등장을 예고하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대용량 데이터는 단순한 저장을 넘어 알고리즘이 학습할 수 있는 양분이 되었습니다. 머신러닝 모델은 통계와 연산을 통해 데이터를 이해하려 했고 이 시기 개발된 SVM, random forest, naive Bayes 등은 바로 그 가능성을 실험하는 도구였습니다. 빅데이터는 AI가 작동하기 위한 핵심 연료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연구자들은 이 엄청난 변화에 발맞춰 새로운 알고리즘을 고안하고 데이터를 수집하며 실험을 반복했습니다. 마치 폭풍 전야처럼 눈에 띄지는 않지만 내부에서 거대한 에너지가 축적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시기의 축적은 이후 AI 르네상스를 가능하게 만든 결정적인 준비 단계였습니다. 인터넷과 빅데이터가 만들어낸 이 거대한 에너지의 흐름은 결국 2012년 알렉스네트라는 이름으로 폭발하게 됩니다. 신경망은 더 이상 이론이 아니라 실전이 되었고 AI는 본격적으로 현실을 바꾸는 기술로 진입하게 됩니다. 봄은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그 시작은 조용한 데이터의 축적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